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무더운 나날들입니다. 이 무더운 무더위를 잘 극복하고 지난 한 주간 우리들이 서 있는 그곳이 예배 처소가 되게 하시며 예배의 삶을 살아가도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항상 주님을 잊고 사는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내 처지가 남의 처지를 돌아보지 못하고 나는 편한 곳에 있지만 이 무더위에 노동 현장에서 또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러한 사람을 돌아보지 못하는 그러한 나태한 생활을 하였습니다. 남의 눈을, 남의 눈에 티를 지적하며 정죄하며 살지는 않았는지요. 이러한 제 몸일지라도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예배자를 나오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지구촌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각 매체를 통한 넘쳐나는 정보와 거짓 선동 등 극심한 이념 논쟁으로 사회가 분열되고 제국의 총, 제국의 패권 욕망에 강대군이 틈바구니에 놓여 있습니다. 또 무더위와 수재 등 각종 재난과 사회적 범죄, 다시 기승을 부리는 코로나로 국민들은 시름과 두려움에 쌓여 있음에도 정치 지도자들은 나라와 국민들의 고통은 돌아보지 않고 오직 정권 야욕에만 이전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구촌은 유례없는 환경 재앙으로, 질병으로, 전쟁으로 지구촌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들이 무엇이 죄를 지었는지 깨닫게 하시며 이 모든 상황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정치 지도자들이 진정 나라와 국가들 앞에, 나라와 국민들 앞에 진정 부끄러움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자신의 이념과 정파를 초월하여 나라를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도하는 영적 지도자들이 더 생겨나게 하옵소서. 성실한 사람들이 자존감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공정과 정의가 확립되게 하시고 우리나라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도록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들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선하고 기뻐하시고 선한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신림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영아부부터 청소년까지 수련 주일학교와 청년부 수련회를 은혜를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준비한 교사들과 기도로 함께한 모든 이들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림교회가 선교 교육관을 새로 단장하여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교제 공간으로 준비하고자 합니다. 기획하고 준비하는 이들에게 지혜를 주시어 이 공간을 통하여 신림교회가 왜 이 지역에 세워졌는지 알게 하시고 지역 주민과 교통할 때 우리들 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지역 주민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축복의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현실적으로 닫혀있던 선교의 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키르기스탄, 일본과 베트남 단기 선교를 통하여 은혜를 마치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단기 선교 기간 동안 선교사들을 위로하고 지역 주민들과 나누고 작은 음악회로 또한 문화 공간으로 문화 공연으로 서로를 위로하며 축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뿌려진 복음의 씨앗들이 귀한 결실을 맺도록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선교 현장은 더욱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선교사들이 외롭지 않게 동역자들을 세워주시고 선교사들의 건강과 자녀들의 건강과 또한 미래의 비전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지혜로 말씀의 능력으로 기도로 준비하신 말씀을 증거하신 전진중 목사님 건강을 지켜주십시오. 말씀 듣는, 말씀을 듣는 우리들은 마음판에 아멘으로 새기어 그 말씀으로 세상으로, 그 말씀의 능력으로 세상으로 나아가 사회 부조리와 어려운 환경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파송된 선교사의 모습으로 힘든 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게 하는 그러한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의 하나님 아버지, 너무 무더운 힘든 나날들입니다. 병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지체들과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수해로 인하여 가족을 잃고 경제적 기반이 무너진 이들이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들이 속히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와 지역사회가 함께 동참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적으로 연약한 교회 어르신들께서 이 무더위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전 찬양 올려드리는 참 찬양단의 찬양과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호산나 찬양대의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들에게는 큰 은혜가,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